제이슨 킹?
수학입니다.
저 기역에 있는 물의 이분의 일은 기역에 있는 양을 이에이라고 할게. 니은의 양을 삼비라고 할게. 그래서 A하고 B하고 같겠지? <coughs> 그러면 요거는 삼에이가 되면 <coughs> 문제가 없네. 알았어?
네.
Yes.
그래서 오 리터를 퍼서 그럼 에이 마이너스 오가 되지.
네.
Yes.
그 다음에 얘는
네.
말이 안 되는데? 기역에 있는 물의 이분의 일은 아, 들어있는 물, 들어있는 물의 삼분의 일. 그럼 여기 들어있는 게 삼에이라는 얘기지? 근데 들어있는 거는 이에이가 되는 거지. 이제 문제 이해했어. 여기서 오 리터 퍼냈지? 그럼 얘는 이에이 더하기 오가 나와, 안 나와? 그러니까 A는 십 리터가 되는 거니까 원래는 이십 리터가 있었다는 거지.